복막 가성 점액종은 저등급 충수 점액성 종양에서 유래하여 발생할 수 있는 희귀 질환인데요. 주로 충수, 맹장에서 시작되며 점액 생산이 과다해지고 복강 내로 누출되면서 복막 전체에 점액성 물질이 축적되는 특징을 보입니다. 충수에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 질병분류번호 디 삼십칠 점 삼으로 진단되지만 복막으로 점액이 퍼지는 등 전이 소견이 확인될 경우 씨 칠십팔 점 육 진단 코드도 추가되는데요. 초기에는 충수의 저등급 신생물, 즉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되지만 병이 진행되어 복막에 전이되었을 때는 전이성 악성 신생물로 재분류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암 진단비를 수령할 수 있는데요. 그러나 보험사들은 원발 부위 조항을 근거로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소액암만 보상받을 수 있는데요. 원발 부위 조항이란 특정 종양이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산정한다는 규정입니다.